그대는 나의 안부, 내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일부입니다. 시가 되는 비밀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셨어요. 네,
네. 시가 되는 비밀, 제가 어느 순간에 비밀이라는 단어에 굉장히 마음이 이렇게 와닿고 설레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우리가 가슴속에 간직하고 있는 것들이 나쁜 부분도 있지만은 그건 일부분이고요.
네. 음.
긍정적인 면이 많죠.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국민학교 때 소풍 가면 꼭 빠지지 않는 게 보물찾기가 <laughs> 있었어요.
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연필 노트를 주었던, 그런데 그 보물은 항상 비밀스러운 곳에 감추시더라고요, 선생님이.
예, 그렇죠. 돌멩이 밑에, 나무 위에 뭐 이런 식으로.
네, 막, 그러니까 보일 듯 말 듯.
네, 네.
그래서 결국은 저는 한 번도 찾은 적이 없어요.
그러셨구나.
네, 근데 어떤 친구들은 굉장히 잘 찾아서 딱 한 번 선배 언니가 찾아서 준 적이 있어요. 그게 아직도 이제 기억에 남는데, 요즘에는 그 비밀이라는 단어가 저를 굉장히 그 보물찾기의 보물 같은 단어로 와 닿았어요.
음, 네.
시가 되는 비밀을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그 비밀이라 하면은 그 단어 자체가 좀 오묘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 비밀을 파헤친 그대는 나의 안부, 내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일부입니다.
예,
라고 제가 첫 인사를 드렸는데, 제가 생각하는 그대는 문학이고 시고 시가 되는 비밀입니다.
네.
그러니까 네, 내가 살아가는데 일부 꼭 필요한 선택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인데, 선생님의 그대는 누구일까요?
그러시구나. 네, 네, 네. 언어와 문자죠? 그게 바로 시니까요.
그럼 같은 맥락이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선생님은 이제 작은 부분에서 그대라는 표현을 썼고요. 저는 이제 언어와 문자에서 광범위하게 시인이니까. 네.
아닌 것 같아. 선생님이 오히려 작게 가고 저는 크게 간 거 아닌가요? 그게 그거이긴 하지만 이제 생각하기
아무래도 삼부법이니까요. 그럼요.
나름이지만, 언어이고 시이고 그것이 비밀이고 그대이고 내 삶에, 그러면 선생님이나 저나 같은 한 삶을 그 목표를 향해서 달린다는 건 분명하군요.
네. 당연하죠. 네.
그래서 예전에 비밀하면 좀 오묘하고 뭔가 약간 부정적이었던 단어였어요, 저에게는.
음.
근데 요즘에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와닿는 거죠.
아무래도 이제 뭐 캐고 싶고 알고 싶고 했던 그런 부분 비밀. 우리 아버님이 벽장 속에다 항아리를 조그맣게 놓고 저희 가끔 떠 드셨었는데 저게 뭘까?
꿀단지?
네, 그렇죠.
예, 그게 비밀이었었죠. 우리 어머니하고 아버님한테는, 내 어릴 때는.
어릴 때는 지금 말하지 않아도 딱 아는데.
네, 네. 바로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해요.
그러게요.
네, 네.
그랬었군요. 부정이든 긍정이든 비밀이라는 단어 속에 무한한 가능성과 꿈이 담겨져 있네요.
오묘한 부분 있죠. 그러면, 네, 네.
그 비밀을 파헤쳐 시가 되는 시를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시를 한번 만들어 볼까.
네, 예.
사랑을 훔치다 이러다가 이 한 권의 시집을 다 이렇게 파헤치기로 했는데 해야죠.
해야죠. 네, 네.
<laughs> 네. 누군가의 가슴에는 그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그럼요.
네. 많은 사람들이 좀 좋은 반응을 보이고 계시더라고요.
이제 시를 쓴 부분에서 이제 설명을 해주고 하니까, 아, 저 박가을 시인이 예, 시풍이 저렇다.
네.
아, 시 내용 속에는 저런 것도 들어있구나. 아, 그런 마음을 썼구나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좀 더 이제 잘 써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요.
책임감이 더 <laughs> 일단 이렇게 좀 더 밝혀져 버리고 펼쳐지면은 책임감이 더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래, 80편 시집 중에서 단 한 편이라도 저와 공감할 수 있는 시가 있다면은,
제가 공감하는 시 오늘 찾았습니다.
네, 그거만큼 흡족한 게 없죠.
제목은 세월을 세우다.
세월을 세우다.
네, 네.
네,
공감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 시를 보면 대추차 맛이 나와서 저희 집 앞에 제가 거의 사무실처럼 <laughs> 왔다 갔다 하는 찻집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제목이 길모퉁인데 사장님 부부도 마음에 들지만 대추차 맛이 정말 일품이거든요.
맞아요. 저도 행사 끝나고 가끔 가지 않습니까? 네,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대추차 맛이 나오길래 공감하는 시 한 편을 제가 찾았습니다. 세월을 세우다. 제목도 나를 세우다 <laughs> 이런 건 많이 들어봤습니다마는 세월을 세우다. 바람도 뼈가 박힌 봄날. 바람도 뼈가 박혀요?
이때 시를 쓸 때는 참 제가 힘들었을 때 시를 썼어요.
네.
그래서 제목도 이제 세월을 세우다 하는 것이 했고요. 첫연에, 예, 예,
바람도 뼈가 박힌 봄날 옷깃을 흔들고 있다 이랬어요.
네.
그게 어떤 마음일까요?
실제로 4월 달에 저희 어머님이 돌아가셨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쓴 시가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정말 엄마 <laughs> 얘기는 끝도 한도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시마다에 어머니가 또 그리운 그런 시였군요.
음,
저는 첫사랑한테 <laughs> 퇴짜 맞은 시인가 또 했는데 또 그 안에 엄마가 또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황토길이 나오고 하는 이유가, 네, 네, 네,
그래서 황토길. 두 번째로 보니까 잠시 멈춰 섰던 골목.
네,
골목도 되게 지금 제가 어릴 때 골목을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 걸쭉한 대추차 맛을 봤던 황토길이었다. 그러니까 어린 시절인 건가요, 이게?
그렇죠. 저는 이제 충남 부여가 고향인데요.
네.
어릴 시절만 거기서 자랐고, 나머지는 이제, 대전에서 살았어요.
네.
근데 유학을 간 거죠. 예, 늘 어머님이 그리웠던 그 황토길.
황토길.
실제로 대추 맛이라고 했는데, 예, 그것은 대추가 있는 것이 아니고 대추가 걸려 있었죠. 나무에.
아, 그쵸. 예전에 대추차는 안 마셨어요.
그렇죠. 예.
<laughs> 너무 살기 힘들었으니까.
예. 네. 그래서 이제 예, 저희 집은 제사를 좀 많이 모셨기 때문에 어머님이 그 대추를 모아서 저희한테 이렇게 끓여주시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에 대추차인 거지. 그렇구나. 그러니까요. 선생님은 옛날 어린 시절에 엄마와 함께 그 제사 모시고 대추 그 모아서 끓였던 그 맛을 지금 생각하시고, 저는 지금 현재 우리 집 앞에 있는 대추차 맛을 생각하고 있는데 같은 맥락이니까 제가 공감하면 된 거죠.
네. 그럼요. 네. 그럼요. 네.
그 다음 연을 봤더니 잊혀졌었는데 잊혀졌었는데 잊은 줄 알았었는데 가끔 책장 가득, 일기를 썼는지 모르겠지만 책장 가득 책 무덤 줄거리가, 그 다음에 보니까 나폴거리며 또 보리밥집이 나와요.
네. 음.
갑자기 대추차 맛에서 보리밥집이 나와요. 이것도 엄마 얘기인가요?
그렇죠. 제가 어릴 때는 뭐, 그 학교를 갔다 오면은 그 보리쌀로 이렇게 해서 그 채반에다 이렇게 해놓으세요.
네. 맞다.
예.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덜어서 고추장에다 그냥 비벼서 그 맛이. 네.
책장 가득이 그러니까 학교 갔다 와서의 그런 거군요.
그렇죠. 네네네.
굉장히 좀 아프네요.
아픈, 예, 아픈 기억입니다.
<laughs> 아픈데 웃음이 나오네.
<laughs> 예, 웃어야지 뭐, 그때야 뭐 이제, 예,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썼으니까.
<laughs> 네. 지금 우리 후배들 아이들은 전혀 상상할 수 없는,
그렇죠. 보리밥을 지금 뭐 이제 건강식으로 먹는데, 예, 우리, 네, 어린 시절에는 뭐 꽁보리밥이죠.
그러니까 채반이라는 것도 그렇고
말 그대로. 예, 그걸 먹었던 기억이 <laughs> 새록납니다.
정말. 네. 그 다음 마지막 면을 보니까 눈끝은 출입문을 애처롭게 두드리지만, 그러니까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근데 인기척도 없다.
네,
울고 싶던 홀쭉해진 봄. 이 시어가 되게 저는 마음에 드네요.
네.
울고 싶던 홀쭉해진 봄. 그 다음에 마지막은 겹밤도 녹록하게 깊어만 갔다로 이렇게 끝이 납니다. 마지막 연도 참 아프지만 좀 뭔가 애처로움이 담겨져 있네요.
그리움, 보고품.
보고픈 그리움, 애처로운 그리움. 그러면 결국은 엄마가 안 오셨네요. 여기서는.
그렇죠. 돌아가셨,
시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시 꺼내서 상처 아물듯이 아무리게 하는 약인 거죠. 이렇게 풀어낼 수 있고 흔적으로 남길 수 있다는 것이 우리가 또 살아가는 이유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사람들은 그래요. 너 자신을 알고 싶으면 지금 현재 네가 누구를 만나고 있는지를 보면 된다.
그렇죠. 예.
그리고 너는 잘 바뀌어지지 않으니까 네가 너를 좀 바꾸고 싶으면 만나는 사람을 바꾸면 된다고. 그런 말이 요즘에는 저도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누구를 만났느냐에 따라서 바뀌어지듯이 제가 만나는 사람에 따라서 그 주제가 달라지잖아요. 선생님이 이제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이 되게 강하시잖아요. 저는 반대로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참 강하거든요. 그런데 눈물을 이렇게 머금으면서 감추면서 시를 써낼 수 있다는 그 감성? 그런 감성을 저도 많이 선생님을 통해서 닮아가고 있잖아요.
이 어머님을 그리면서 이제 시를 이제 쓰도, 단순히 그냥 어머니에 대한 시를 쓰면은 일반 독자들이 보기에는 그냥 시답지 않던 시가 될 수 있어요.
그럼요. 지만 슬프고 지 얘기만 하는 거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이제 감추고, 그리고 이제 그 낱말 하나하나에 이제 그런 뼈 있게 쓴 시가 이제 이 시인데, 마지막 기절 이제 아까 좀 새롭다고 하셨는데 그 부분이 이제 하이라이트죠. 정말 절절하게 그리움이 쌓이는 거.
그러니까 선생님의 시를 통해서 제가 공감하는 부분은 방향은 좀 색깔은 다르지만 좋은 시인 게 분명한 게, 저는 이제 이렇게 웃으면서 말할 수 있는 좋은 걸 이렇게 다시 걸어가고 <laughs> 있었는데 이제 선생님은 눈물을 <laughs> 그러니까 참 좋은 훌륭한 시인 게 분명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눈물을 보여서. <laughs> 예.
제 나름대로의 길을 찾아갔거든요. 또 이거 세월을 세우다 이 시를 통해서 그래서 공감하는 시로 오늘 선택했습니다 했는데 선생님을 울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시가 되는 비밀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그대는 과연 무엇입니까?
예. 네.
여러분의 그대는 누구입니까? 오늘은 참 그대라는 <laughs> 단어 가지고 끌고 가긴 하는데 제가
이 봄날에 그 시 한 토막, 시 한 토막을 가지고 그 나의 가슴에 쌓였던 비밀을 보일 수 있다는 거, 또 그동안 쌓아왔던 그런 그리움 보고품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이 시적 언어 아니면은 그게 힘들죠.
터져나오고 힘들죠.
네.
제가 이제 지금도 기억나는데 이제 명사초대석을 진행하잖아요.
네.
어느 박사님이 제가 시 낭독을 하니까 많이 우셨거든요.
네.
문득 그분이 이제 떠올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짤막한 시간에 여러 사람도 떠오르고 여러 사건들도 떠올리고 <laughs> 참 행복한 비밀 찾기인 것 같습니다.
네. 어버이날을 이제 앞두고 나서 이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그렇죠.
더 절절하시군요.
누구나 이제 부모님 다 계시잖아요. 예. 그 부모님에 대한 그 애절함이 이제 누구는 다 그러잖아요.
제가 토닥토닥 이한
효자, 평상시에 효자라고 하지만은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면은 효자 한 명도 없습니다. 다 불효자지. 예? 예, 그런 부분으로 이제, 네, 음, 네,
여러 가지가 떠오르네요. 이 시 한 편이 그냥 저는 앞집 길모퉁이 <laughs> 대추차만 생각하고 어릴 때 골목 하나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깊은 의미가 있는지 새삼 또 마음이 숙연해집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그러면 좀 이어서 낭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잘 듣겠습니다.
세월을 세우다. 박가을. 바람도 뼈가 박힌 봄날 옷깃을 흔들고 있다. 잠시 멈춰 섰던 골목. 예전에 걸쭉한 대추차 맛을 봤던 황토길이었다. 잊혀졌었는데 가끔 책장 가득 책 무덤 줄거리가 나풀거렸던 보리밥집. 눈끝은 출입문을 애처롭게 두드렸지만 인기척도 없다. 울고 싶던 홀쭉해진 봄. 겹밤도 녹록하게 깊어만 갔다.
고맙습니다.
참 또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다시 낭독해보니 또 안 떠올랐던 그런 추억도 흔적도 떠올리게 하는 그런 좋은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그대는 나의 안부, 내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일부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선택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이다. 시가 되는 비밀, 사랑을 훔치다 시집 속에서 세월을 세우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